이제 그 우리 헬라 원어에 보면 전치사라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또 말미암아 이런 말씀을 좀 잘 주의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서신서를 그 바울 서신서를 읽으면서 그리스도 안에라든지 말미암아라든지 이런 말을 뭐 헬라어로는 뭐 이건 안 써도 됩니다. 이 엔이라고 디아라는 말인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에베소 1장 3절로 14절에는 조금 그 <clears throat> 전치사의 그 안에라는 말이 있고 <clears throat> 말미암아라는 말은 몸을 통하여 통과하죠. 그래서 요거는 말미암아. 자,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길, <clears throat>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고 하나밖에 없는 진리 생명이다 그랬죠. 자, 그러면서 요 설명이 제일 이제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0절에 제일 잘 되어 있습니다. 새롭고 산 길을 열어줬다. 새롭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죠. 예수님 운명하실 때에. 왜 그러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아멘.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이제 그리스도 선지자 설명이죠. 그 원어 교수님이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간단한 말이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 푹 빠진다, 그런 뜻이더라. 그래서 갈라디아 3장 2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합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예수님을 그럼 가죽을 벗겨서 그럼 양가죽 벗겨서 예수님을 내가 옷 입으면 됩니까? 그 말이 옷 입는다는 말이 그 into라 그러는데 그 말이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다는 말이더라고요. 그 옷을 입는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이 함께도 중요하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그게 아주 그 표현이 좀 묘한데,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있고. 그 우리 아들 노래가 참 좋지요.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언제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조금 <clears throat> 우리 3절부터 14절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어디에 나옵니까? 한번 봅시다. 몇 절에 나오죠? 3절에 나옵니까? 나옵니까? 예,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또 4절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뭐요? 예. 구원의 서정이라고 하는 말이 제일 먼저 택하면, 그러니까 자, 신령한 복에 요거는 뭐 1번이라고 하면 신령한 복의 내용, 신령한 복의 내용이 택해진다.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으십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지 않았다면 나는 구원 못 받아요. 택해 주시 따라 택하시고 부르시고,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시기 때문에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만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성경 잘 보세요. 창세기 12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냈어요. 아멘. 갈대아 본토 진짜 아버지 떠나라. 하나님이 불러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해 주시고 우리의 사랑 안에서 그 앞에 뭐요? 4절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성화죠. 성화. 뭐 성화. 성화, 흠이 없다. 거룩, 구별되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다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해가지고 지금도 앞으로 천국 가면 구별되는 게 아니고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구별됩니다. 아멘. 예. 뭐 그리스도 안에. 자, 그러면서 자, 그 다음에 6절에 예. 5절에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모여 말미암아 인자 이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통과 말미암아라 몸을 통하여 이 한문으로는 이렇게 쓰죠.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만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그래서 특별히 통해서라는 말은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나는 양의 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러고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그랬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랬습니다. 나를 통과하지 않고는 절도요 강도요. 나를 통과해서만이 구원이 있고 꼴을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아라는 말이 굉장히 말이고 예수님 통해서 <clears throat> 그 설명이 뭐 많지만은 그렇게 좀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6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하나 빠졌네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양자죠, 양자. 하나님의 자녀. 물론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 되죠. 자, 요게 미리 쓰신데 6절에 보면은 목적이 나와요. 내용이고 목적입니다. 차라리 6절에 보면 왜 우리를 신령한 복을 주고 영세전에 택해 주시고 그렇게 거저 주시는 하나 은혜로 왜요? 찬송하라고. 아멘. 감사하고 찬양하고 찬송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찬송. 요 율로기온 율로기아라는 말인데 요 찬송하리로다, 여기 찬송하리로다라는 말하고 신령한 복하고 어근이 뿌리 같아요.
이걸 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이해 잘하십니까? 신령한 복이라는 단어하고 찬송이라는 단어하고 원래 같은 분류의 단어란 말이에요. 꼬리는 약간 다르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신령한 복이라는, 그러니까 찬송 자체가 복입니다. 아멘. 그리고 복받은 사람은 뭐 해야 돼요? 찬송해야 돼요. 참 하나님 말씀이 너무너무 오묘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자, 조금 더 합시다. 내용. 예, 내용 쭉 가면 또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서 찬송하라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 은혜죠. 예, 하나님 은혜 이거 하나 적으시 먼저 써야 되는데. 예, 쭉 갑니다. 계속. 자, 그러면서 7절에 우리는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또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고 죄사함. 이야, 이 피. 우리가 받은 이 피, 속량이 뭐냐? 사죄, 속죄, 사죄, 뭐 같은 말입니다. 속량, 뭐 다 같은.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깨끗함을 얻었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원하는 게 아니라 이미 받았죠. 믿음으로 우리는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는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속량고 죄사함을 받았다. 자, 8절 갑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자, 어떻게 깨달았느냐? 좀 결론인데 어떻게 이걸 아냐? 다른 사람 몰라요. 설명해줘도 몰라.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넘치도록 줍니다. 아멘. 지혜와 총명. 하나님이 이 신령한 복을 깨닫도록 지혜와 총명을 줘야 됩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도 보면 하늘의 지혜의 계시의 영을 줘야 돼요. 계시의 영. 그러니까 깨달을 수 있는 영을 부어줘야 됩니다.
여기 개미가 한 마리 있습니다. 이 개미가 딱 한 마리인데, 이 개미에게 제가 딱 써가지고, 야 개미야, 너 내 알아? 한 일주일 계속 나를 설명해 좀 알까요? 개미가 나는 예수생명교회 목사야. 예수생명교회 또 우리 목사님 한 분 더 있다. 엄기양 목사님 있다. 알겠나? 개미에게 한 10년 가르쳐 주면 알까? 깨달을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이 개미에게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안 줬어요. 그러니까 그 지적인 수준이 있는 거예요. 범죄 타락한 우리는 완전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모릅니다. 아멘? 내가 똑똑해서 이 복음을 깨달은 게 절대 아닌 거라. 거저 주시는 하나님 은혜가 뭐냐? 하나님이 이렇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깨닫게 했습니다. 아멘? 그것도 우리에게 넘치도록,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9절에 또 설명이 나옵니다. 그의 뜻의 비밀입니다. 미스테리아라 그러는데, 미스테리아, 영어도 미스테리아죠. 그 헬라의 미스테리아, 이 말은 감춰졌다. 로마서 16장 거기 보면 25절로 27절에 보면 영세전에 감춰졌던 게 이제 드러났다. 우리에게는 그 계시, 그러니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성경에 나온 단어를 좀 잘 좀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비밀이라는 말은 미스테리아, 그 다음에 계시, 요 두 단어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비밀은 아무도 모릅니다. 모름. 다 아는 거는 비밀이 아니죠. 계시 뭡니까? 따라합니다. 열어서 보여주신다. 그런 뜻이에요. 뚜껑을 열었다. 뚜껑을 열었다는 단어에서 계시라는 단어가 왔어요. 오픈, 뚜껑 열었다. 그래서 닫혔던 그 비밀이, 자, 이 안에 뭐 여러분들 안 보면 걸어가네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물이 있나 없나 뚜껑을 열어봐야 돼. 그죠? 이거 누가 사이다를 부어놨네. 사이다. 이게 뚜껑이 닫혀 있으면 모르는 거라. 우리에게만 이 뚜껑을 열었습니다. 따라서 계시. 이 보통 축복이 아닌데. 여기에 막 우리 한번 까물쉬가 막 깰 정도로 진짜 좋아야 돼. 실감이 잘 안 나죠.
아, 참 이걸 어떻게 이 은혜를. 그렇습니다. 다시 우리 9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나님이 다 기뻐하시는 자기 계획대로 다 해서 성취할 것입니다. 자, 목적이 또 하나 있습니다. 10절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누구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라는 말이 또 나와요. 모든 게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한다. 통일 목적. 여기에 통일. 이 뭐 참 설교 시간에 질문하기가 좀 그런데, 변순남 거사님, 조영주 물어봐도 되겠나? 조영주 지사님하고 뭐가 잘 맞지요? 뭐 그렇고 내가 뭐 집집마다 안 맞아요. 그런데 복음으로만 하나 되는 거예요. 엄목사님 저 집에는 잘 맞는지 모르겠네. 안 맞게 되십니다. 수동장로님 질문하는 게 좀 그런데 강정아 권사님하고 뭐가 잘 맞지요? <laughs> 맞는 거는 맞는 거죠. 우리가 복음이 아니면 통일이 안 돼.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요 목사님 oneness, oneness다, oneness, oneness, 이 oneness라는 말을 자꾸 쓰시는데 결론이 oneness예요, 요 목사님. 우리가 oneness가 안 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골에 가면 뭐 많이 있지만 보리타작, 보리타작, 도리끼질. <laughs> 병사님 도리끼질 해봤어요? 이게 잘못 돌리면 손에 오죠. <laughs> 머리도 때리고 <laughs> 힘은 없지. 하루 종일 한 바퀴 막 팔이 아프고 이 보통 일이 아니야. 나는 덥지, 배는 고프지. 또 이게 하여튼 그 도리끼질. 그런데 도리끼질을 같이 다 해야 돼요. 똑같이. 한 사람 돌리는데 옆에서 또 끼들고 막 투닥투닥 이 사람 머리 받치고 옆 사람 그 우리 시골에서 부산서 좀 어려운 사람들이 보리타작 할 때 와서 일 거들어주고 품삯처럼 좀 가져가고 그래요. 그런 사람 일을 잘 못해요. 그런데 도리끼질 하라면요, 이게 하는데 자기 머리 안 때리면 옆 사람 머리 때리는 거예요. <laughs> 참 타작을 보리 타작 추수를 하는데도 같이 해야 돼. 그러고 가을 되면 이제 옛날에 발을 가지고 이렇게 실우는 그 탈곡기를 가지고 벼를 갖다가 하는데 이게 또 같이 해야 돼요. 이 시골에 가보면은 같이 하는 게 많습니다. 그거 고기 잡을 때 그 후리배라 그러는데 큰 그물을 어장을 바다나 못에다가 이래 쭉 치가 배를 해갖고 그걸 당깁니다. 당기는데 똑같이 영사 이래 당겨야 되는데 안 가요. 그리고 우리가 줄 당기기도 상대방은 막 한 사람만 당기지도 않고 깃발을 들고 막 왜 이렇게 합니까? 영작할 때 같이 당기죠. 모든 게 oneness, oneness. 교회에 정말로 세계복음화 우리가 금요일 밤에 기도하자 하면 우르르 나와서 기도하고, 근데 오늘 저녁 기도하는데 11시 나와가지고 이거 기도회 안 하나 이러면 되거든요. 뭐든지 같이 해야 됩니다. 이 통일이라는 말이 좀 남북 통일도 마찬가지요. 북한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 증거되면은 쉽습니다. 근데 주체사상 저 사람들, 그거 김일성 아바이 동무 하나님으로 믿는 저 사람들 우리하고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자 통일. 자, 그 다음에 11절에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지 우리 뜻대로 하나도 되는 게 없습니다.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자 그대로 됩니다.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가 기업이 돼. 자, 내 거 아닙니다. 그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렴이라. 다시 12절에 뭐 하라고? 찬송하라고. 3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12절에도 찬송. 6절에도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그 주신 바 그 은혜의 영광을 뭐야? 찬송. 목적은 찬송입니다. 찬송. 우리가 그래서 구원에 관한 찬송을 많이 해요. 우리 찬송 가사죠. 우리 찬송도 없고 지옥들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나비라. 마귀 사탄은 찬송 소리 듣고 결박됩니다. 혹 영적으로 많이 시달리는 사람들 우리 사역을 가면요, 제일 우리가 중요한 게 보혈에 관한, 이 보혈에 관한 찬송이 중요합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제 씻음 받기를 원하네. 영적으로 시달리는 사람, 귀신 들린 사람들 앞에는요, 보혈에 관한 찬송, 마귀 사탄은 십자가 보혈에 관한 찬송을 제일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 이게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받았다는 이 말이 굉장한 말이에요.
마귀는 뭐를 겁낸다? 빨간 페인트를 겁내는 게 아니고 예수 피 보혈, 그 비밀을 내가 아는 사람한테 사탄이, 귀신이 귀신같이 알고요. 그 사람 믿음이 있나 없나, 저 사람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아나 모르나, 마귀가 더 잘합니다. 하나님 더 잘하지만 우리보다도 마귀가 영물이거든. 자, 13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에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의 인치지. 약속하신 대로 성령의 인치다는 각인이에요. 각인. 뿌리, 체질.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완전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미암아 아내를 통해서 되어지는 모든 것들이 뭐요? 성령으로 각인. 거기에 인치다는 말이 각인이 인치다는 말 아닙니까? 인치다는 말이 각인이라는 말이에요. 각인 뿌리 체질. 이 복음의 내용이. 자, 14절 이는 우리 기업에, 자, 남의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업이요 내 기업이요 보증이 되사. 보증, 보상금이라는 그 밑에 뜻도 보증금이라는 뜻도 되고, 보증이 돼. 하나님이 다 보증해 주십니다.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또 뭐요? 찬송. 찬송이란 말이 오늘 몇 번 나옵니까? 네 번이나 네 번. 찬송하라고. 네 번, 다섯 번 나오네요. 목적은 찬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합시다.